경찰처럼.
경찰이요?
네.
경찰 아니에요?
아, 경찰이요? 네.
의무경찰 아닌가요?
의무경찰 같으신가요?
아, 의무경찰.
네.
의무경찰.
의무경찰이요?
네.
딱 봐도 의무경찰 같습니다.
의무경찰.
네.
출퇴근.
출퇴근.
잘은 모르겠어요.
아, 잘
교통정리?
그냥 거리를 조금 위험하지 않게 해주는 그런.
그 시위 같은 데 나가면 좀 힘들다고 하는데 좀 편한 데 가면 거의 소위 꿀 빤다고 하죠.
아, 그러세요?
꿀 빤다고 소리 들어요.
어떤 일로 오셨어요? 조사받으러 왔어요. 네, 어디 과로 조사받으? 경찰이에요? 의경이네? 아, 자꾸 물어봐 근데.
Leave me out with the waste. This is not what I do. It's the wrong kind of place.
의무경찰 화이팅!
의무경찰 화이팅! 의무경찰 화이팅!
의무경찰 화이팅!
의무경찰
화이팅!
의무경찰 화이팅!
의무경찰 화이팅!
의무경찰 화이팅!
의무경찰 화이팅!
의무경찰 화이팅!